뭐.
그 상황에 맞춰서 그 맞춰서 싸우는 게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.
어. 뭐가 더 징그럽냐? 근데
아유, 가려워. 아가 괜찮나? 아이씨.
지금 보낼 게 아니야 이거.
여기만 쓰셔야 되는데 여기 97도.
잠깐.
97. 맞아요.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럼 여기 97. 이거 얘네 하나하나 다 센 거거든요.
질리도록 물려서.
찐득이가 그냥 찐득이가 아니라 SFTS 같은 경우는 죽어.
아, 그래요?
그래.
어이씨. 훈련사들 들어오실 분 없나?
자자자자, 거기 박스 받아.
이렇게.
KK9 팀 들어오라 하죠, 훈련사들.
KK9
현유 대표님, KK9 훈련사분들, 예. 하나씩 뺄게요. 아크, 아이고 귀여워요. 오야, 오야.
하기 시작한 거야.
아니야, 잠깐 기다려. 금방 올게. 아까 친구들 다 갔는데, 어?
여기가 산모방이에요?
그런 거. 요 문 건너편인 것 같은데. 아, 구데기 끼는 거 봐. 아이고, 반가워. 아이고야, 형아 처음 보는데 이렇게 반겨주는 거야.
미용 갔다 온 애들.
왜 안 와?
그래서 저 앞에 있는 애들 먼저 뺀 것 같아.
아니, 앞에 거 가져와서 여기부터 해야지.
앞에 거 있잖아.
여기 8마리.
더 이상 일단 꺼내지 말고.
네, 꺼내지 말래. 아니야, 이제
그 캔날 앞에.
자꾸 바꾸면
작은 애 저기 안쪽에 작은 애기.
작은 애요. 작은 애.
작은 애 없어. 그냥 거기 앞에부터 넣어요.
여기 그나마 작은 애.
그냥 앞에부터 넣어, 앞에부터.
얘가 5살 넘대요. 5살 됐고 얘 임신하긴 해봐야 되고.
네.
아유, 얘 이빨이 그렇다. 얘 5살.
5살 둘 다.
얘 임신하긴 해봐야 돼.
아, 좀만 기다려. 와, 근데 이거 뜰채 못 쓸 것 같아. 요거.
보낼 거니까.
차 갖고 와서 그때 보내줄게.
와, 저 밑에 아니, 내일 오는 건 아니고.
내일 와서 나오고. 오늘은 안 돼.
오늘 해야 돼, 오늘.
죽어도 안 돼.
왜?
내일 내가.
산실에 있던 애들 어디 갔어요?
산실에 있어요, 그냥.
지금 저기 산실에 있는 애들 빼야 돼요. 엄마하고 애기들.
빼요. 엄마하고 애기들 빼야 돼요. 데리고 나와.
진짜 심하네.
그러면 목욕하고 애기들.
너 다리가 안 좋구나. 다리 안 좋다. 아크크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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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.
모르겠어.
야, 얼굴이 삐끼네.
그치?
괜찮아? 엄청 시원해.
아이고 이쁘다.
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좋은데 이러고. 옳지. 아우, 시원해. 얘 엉덩이 너무 안. 수영해야 돼요. 콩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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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깍.
콩강콩강 되고 있어요. 입수. 아이고.
됐지? 잘 됐지?
아이고.
아, 있어요, 쌤.
네, 드릴게요.
엉덩이.
아이고 잘하네.